저는 운명을 믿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사주가 인생을 결정한다고는 믿지 않아요. 결국 사람의 삶은 어떻게 살고 어떤 선택을 하고 얼마나 버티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노력 위에 운이 더해지면 속도가 붙고 방향이 더 또렷해질 수 있죠. 이 영상은 바로 그 관점에서 만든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아마 마음속에 이런 질문이 있기 때문일 거예요. 나는 정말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돈도 없고 이뤄낸 것도 없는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지? 특히 오랫동안 힘든 시간을 버텨온 분들이라면 이제야 삶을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도 막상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함부터 밀려옵니다. 그럴수록 사람은 자신을 자꾸 못난 사람으로 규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대부분 포기해버리죠. 하지만 이건 당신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건 단지 운의 구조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60년이 한 사이클이고 그중 20년은 누구에게나 힘든 시기가 있습니다. 그 시기를 버텨냈다는 건 이제부터 삶이 바뀌기 시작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지난 영상에서 저는 귀인이 오기 직전 나타나는 변화에 대해 이야기 드렸죠. 조용히 변해가는 내면, 하나둘 정리되어가는 인간관계, 그리고 모든 혼란 끝에서 마침내 내리는 결단. 이 흐름을 지난 사람 앞에 귀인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귀인은 시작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삶이 바뀐 사람만이 귀인을 알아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사람마다 다르게 흘러가는 운의 계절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누군가는 지금이 봄이고 누군가는 아직 겨울의 끝자락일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운이 흐르고 있다는 걸 아는 순간 막연한 불안이 명확한 방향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이제 중요한 건 딱 하나예요. 이 운을, 이 흐름을 현실의 변화로 연결시켜줄 시스템. 오늘 영상에서는 돈도 없고 성취도 없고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사람이라도 흐름을 자기 편으로 만들 수 있는 4단계 시스템에 대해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단계, 나 자신을 믿는 힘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부자가 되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자기 자신을 믿는 힘을 회복하는 것이에요. 너무 추상적으로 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실제 상담을 하다 보면 이것이 안 돼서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간단합니다. 과거에 성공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이에요.
작은 성취조차 없으면 내가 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부터 들고 아이디어가 떠올라도 망하면 어쩌지 하며 스스로 접어버리게 됩니다. 당신의 문제가 아니에요. 10년, 20년을 버티는 시간 속에 살아왔기 때문에 이제 뭔가를 하려고 해도 불안한 건 당연한 반응이에요. 그래서 이 시기에 필요한 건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작은 약속을 지키는 훈련이에요. 예를 들면 오늘 하루 10분만 책 읽기, 커피값 3,000원 아껴보기, 일주일에 딱 2번만 운동하기, 이런 실천을 해내면 뇌는 이번엔 진짜 했네, 이 사람은 행동하는 사람이야 라고 자기 자신을 새롭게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작게 쌓이는 신뢰가 어느 순간 내면의 확신이 됩니다. 실제로 저에게 상담받았던 한 분은 20년 동안 무기력하게 살다가 두 가지만 실천을 했어요. 1. 아침에 스스로에게 오늘 하루 잘 살아보자 말하기. 2. 하루 10분 자기만을 위한 시간 확보하기. 그렇게 몇 달이 지나자 말투, 눈빛, 행동이 바뀌었고 완전히 다른 흐름 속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귀인도 기회도 운도 자기 자신을 믿는 사람 곁에만 옵니다. 그래야 그걸 붙잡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1단계는 부자 되는 전략보다 더 중요한 나는 해낼 수 있다는 내면의 기반 만들기입니다. 2단계, 주변에 부자가 없다면 인식의 지도를 바꿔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인식의 지도를 바꾸는 것, 즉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감각 자체가 가능해지도록 환경을 설계하는 일입니다. 이건 조금 뼈아플 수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실제로 주변에 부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부모도 형제도 친구도 이웃도 다들 비슷한 삶을 살고 있다면 부자라는 개념 자체가 현실감이 없이 느껴지죠. 우리는 결국 익숙한 세계 안에서만 상상하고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릴 적 부모님이 늘 돈은 고생해서 버는 거야 라고 말하며 늦게까지 일하고 지쳐 쓰러지는 모습을 봤다면 당신의 무의식엔 이런 믿음이 새겨집니다. 돈은 쉽게 벌면 안 된다. 그러니 나중에 효율적인 기회를 봐도 나랑은 안 맞아, 사기일지도 몰라 라며 스스로 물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꼭 해야 할 건 당신이 노출되는 환경을 바꾸는 일이에요. 다행히 지금은 유튜브나 책, 인터뷰, 커뮤니티 등 당신에게 새로운 세계를 보여주는 콘텐츠가 넘쳐납니다. 그 중에서도 중요한 건 당신과 비슷한 출발선에서 출발한 사람의 이야기예요. 그들의 사례를 꾸준히 접하면 뇌는 점점 이렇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어? 저 사람도 했네? 나도 정말 안 되는 건 아닐지도 몰라. 이게 바로 마음의 지도가 새롭게 그려지는 순간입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먼저 성공한 사람들의 언어부터 따라하라고요. 그들이 쓰는 말, 반복하는 루틴, 실패를 해석하는 방식까지 그대로 베껴보세요. 그걸 꾸준히 반복하면 당신의 생각이 바뀌고, 생각은 행동을 바꾸고, 행동은 결국 운을 바꿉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1단계에서 회복한 자기 신뢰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연결고리가 됩니다. 3단계, 멈추지 않기 위해선 구조와 회복이 함께 필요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포기하지 않기 위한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버텨라가 아닙니다. 지속 가능한 흐름을 만들기 위해선 두 가지가 동시에 필요해요. 첫 번째는 흐름이 멈추지 않도록 돕는 시스템. 두 번째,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는 여백. 많은 분들이 결국 포기하는 이유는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지쳐서입니다. 새로운 출발은 무에서 유를 만드는 일이고 그건 정말 엄청난 에너지를 요구하거든요. 그러니 의지나 정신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내가 힘 빠졌을 때에도 나를 일으켜줄 반자동 시스템이 필요해요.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죠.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과의 주 1회 대화, 매일 짧게라도 실행하는 루틴, 흔들릴 때 꺼내볼 수 있는 자기 확신 노트. 그런데 이와 함께 꼭 필요한 게 있어요. 바로 쉼과 회복의 시간입니다. 계속 달리는 것만이 해답이 아닙니다. 한번 멈춰 서서 지금의 나를 냉정하게 바라보는 시간, 의욕 없이도 숨 돌릴 수 있는 여백이 있어야 다시 시작할 에너지가 생깁니다. 그러니 때로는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충분히 지쳤던 건 아닐까? 지금 필요한 건 더 노력이 아니라 회복이 아닐까? 포기하지 않기 위해선 버텨야 할 때와 쉬어야 할 때를 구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회복조차도 내가 설계한 구조 안에 들어있다면 당신은 더 이상 쉽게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 이게 바로 진짜 오래가는 사람들의 방식입니다. 4단계 흐름을 현실의 결과로 바꾸는 구체적인 루틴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운의 흐름, 자기 신뢰, 포기하지 않는 구조, 이 모든 것을 현실의 변화로 연결하려면 마지막으로 꼭 필요한 게 있어요. 바로 구체적인 루틴, 즉 흐름을 실제 행동으로 바꿔주는 장치입니다.
이 단계는 어렵지 않지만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놓칩니다. 왜냐하면 이제 뭘 해야 하지? 라는 고민 속에 계속 생각만 하다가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작은 루틴을 만들고 그걸 현실에 붙여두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아침 30분 돈에 대한 공부 시간, 주 1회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해 기록하는 루틴, 매일 저녁 하루를 돌아보는 짧은 리마인드 시간. 이런 루틴은 크게 바꾸려는 게 아니라 삶의 부자의 방향을 심어주는 반복 동작이에요. 하루하루는 별거 없어 보여도 이 루틴은 뇌에 새로운 메시지를 각인시킵니다. 나는 지금 삶의 방향을 바꾸고 있다. 나는 이 흐름을 현실로 연결하고 있다. 그리고 이게 쌓이면 아주 작은 성취들이 생기고 그 성취가 당신을 다음 단계로 밀어줍니다. 이 루틴이 완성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언젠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를 묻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그 흐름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사람이 됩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루틴 그런 거 다 아는 얘기잖아요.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생각보다 훨씬 쉽게 흔들리는 존재입니다. 루틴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멘탈을 지켜주는 구조예요. 기분에 휩쓸리지 않도록 나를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는 장치. 지칠 때마다 돌아갈 수 있는 고정점. 그래서 루틴은 성공을 위한 형식이 아니라 흐름을 놓치지 않기 위한 생존 장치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네 가지 흐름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닿았다면 당신은 이미 변화의 시작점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운이 바뀌는 건 갑자기 모든 게 잘 풀려서가 아니라 작은 신호를 먼저 알아보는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스스로를 믿고 주변을 정리하고 흔들리지 않도록 구조를 만들고 작은 루틴으로 흐름을 붙잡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기회가 보이기 시작하고 귀인이 눈에 들어오고 운이 현실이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는 건 그 길을 이미 걷고 있다는 뜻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멀리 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사주오행, 나의 기운과 성향을 이루는 5가지 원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나는 왜 이러는 걸까? 내가 강한 건 뭘까? 이런 질문을 가진 분들이라면 아마 다음 이야기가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꼭 이어서 보시길 바랍니다.